자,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바로 로봇인데, 그 로봇이 어떤 로봇이냐? 그 일단 요즘, 요즘에는 이제 막 챗지피티랑 대화하고, 어? 막 시리랑 대화하고 아주 그냥 어? 에이아이가 그냥 세계를 지배해버릴 약간 그런, 그런 세계가, 그런 로봇들도 어쩔 때는 막 교육용으로 이제 그럴 때 쓸만한 아주 교육, 교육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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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적인 그런 로봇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것은 제품명 로보츠, 바로 What the 러스티와 버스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럭시랑 버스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얘부터 하자면은 얘는 약간 이제 얘, 얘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니 이게 바퀴가 이게 굴러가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갖고 굴러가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일단 이게 다 이게 원래 몸통이 다 똑같거든요. 원래 이게, 이게 스티커를 제가 따로 붙여놓은 것 뿐이지 원래 몸통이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얘가 이거를 하면은 원래 얘, 이거, 이게 돌아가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돌아간다고 어떻게 이게 앞으로 전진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약간 나중에 얘가 이제 다 조립이 되고 나서 앞으로 전진할 때 이제 어떻게 전진을 하는지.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 친구. 이제 이 친구는 약간 이렇게 얘는 어느 정도 짐작은 가요. 이게 이제 이게 앞으로 돌면서 이제 바닥을 치면서 앞으로 가는 구조 같은데 되게 그냥 와다다다 있는데 약간 뭐. 자, 이제 그러면 조립 장면 들어가겠습니다. 쪼리 쪼리. 그래서 결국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얘부터 이제 소개를 하자면 얘는 얘 고무줄이 두 개라서 좀 타이트해요. 약간 빼서 설명을 드리자면 빼면은 이렇게 막 좀 많이 너덜너덜해지는데 이렇게 너덜, 너, 네, 너덜너덜해지면은 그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고무줄을 두 개씩이나 넣어준 겁니다. 예, 스티커는 여기서 다 제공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스티커로 마음대로 꾸밀 수 있다. 자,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이게 점프를, 점프를 뛸 거예요, 아마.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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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막 이렇게. 이제 얘는, 얘는 이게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얘도 앞으로 같이 밀려나는. 웃긴 게 얘는 발이 짝짝이에요. 얘는 발이 안 맞아요. 발이 이렇게 안 맞아갖고 이렇게 될 수도 없고 이렇게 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한 비스듬한 자세로 하면 얘가 넘어지기 때문에 이제 얘가 이렇게 해서 받침을 해서 이렇게 바닥에 놔둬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쪽 발이 들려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빨리 돌아가는데 잠깐만. 어, 소닉 뺨치, 아니, 소닉 뺨치는 이제 회전. 두면은 앞으로 갑니다. 와! 자, 여기서 이거를 한번 자, 겁나 긴 광고리. 어디까지 가나 보자. 막힘이 없다. 꽥 막혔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한번 바닥에 두면, 근데 조금씩 앞으로 가긴 하네요. 돌아가네. 돌아가네 이게. 어, 어 나를 바라보. 안돼! 어, 복시야, 안돼! 자, 해볼게요. 헉! 와, 이거 따지나? 앞으로! 자, 송도보이 종목대회 참가자는 벅, 벅시와 러스티. 한번 과연 이 둘은 여기에서 쿠션을 넘어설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못 넘어가도 안 되네, 잠깐만. 음, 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잠깐. 죽어! 이게 얘는 일단 얘는 구제불능, 얘는 앞으로 뛰어가기 장인. 자, 그래서 이제 이제 판결이 나, 판결이 났네요. 넌 저리 가. 얘가 짱이다. 얘가 짱이야. 응.